지금은 인동의 계절이죠. 어, 인동나무 중에서 병꽃나무, 인동과 중에서 병꽃나무, 이 품종은 그 잎의 무늬를 가졌는데 에, 브리겔라라는 품종입니다. 아주 이 그 꽃 펴도 어, 처음에 이게 아주 핫 핑크색으로 피지만 점점점 약간의 분홍 핑크색으로 바뀌는 그런 친구인데, 이 친구의 가장 큰 특징은 잎 끝에 에, 크림색, 아, 저, 저, 연녹색, 그 다음에 약간의 핑크색이 가미된 그런 형태로 자라는 친구입니다. 병꽃나무 브리겔라입니다. 아, 이 친구는 한 이 미터 정도 자라고 퍼지는 것도 한 이 미터 정도 퍼지는데요. 예. 어, 이게 에, 보통은 이 년생 가지에서 새롭게 나오는 열매줄기, 꽃줄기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일 년생, 이 년생 가지에서 꽃줄기를 가지고 나오는 이런 친구가 되죠. 그래서 이 친구들을 꽃을 많이 피게 하려고 그러면 에, 그 이 년생 가지를 많이 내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등, 이 친구들을 가장 좋게 하는 방식은 꽃이 지고 난 다음에 빨리 잘라서 가지를, 이 가지를 많이 내는 방식이 그 더더욱 많은 꽃을 내게 만듭니다. 물론 이 년생 가지가 아니고 삼 년생 가지에서도 새싹이 나오면 꽃대를 물고 나오는 그런 특징을 갖는 게 이 친구입니다. 잎의 무늬종을 가졌고요. 그래서 평상시에 꽃이 지더라도 어느 정도 일정한 관상적 요구가 맞아떨어지는 브리겔라라는 품종입니다. 병꽃나무 브리겔라.